여기 참 이 여성분도 또 참나 이것도 한참 시끄러웠어요.
인형 뽑기 방에서 저기 용변 보신 거요?
네, 응가하신 분이요. 예, 응가하신 여성, 나중에 보니까 여성분이 돼요.
아유. 예.
나중에 본 게 아니라 CCTV에 여성분이 급하게 들어와가지고 경기도 김포입니다.
예.
김포.
김포예요.
김포 지역의 무인 인형 뽑기 방에 막 그 여성이 뛰어들어오더니 거기서 응가를 해버려요.
아유, 어떻게.
이게 지난 6월 7일 날 오후 6시 50분께인데요. 김포시 구래동의 한 상가 건물 1층 무인 그 인형 뽑기 방에 들어오더니 여성분이 그냥 훌렁 까고 응가를 했어요.
오후에요?
어?
아유.
그러니까 그러고 이제 도망갔어요. 그러고 가고 끝나니까 이 점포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열받지 진짜 뭐.
이 말도 안 되죠. 다 소독.
문 열고 들어가는 순간에 완전히 그 구린내가 그 영업이나 되겠습니까?
아이고, 어떻게. 아이고.
영업 방해예요 그거.
아이고, 어떻게.
그거 남의 똥 치우는 것처럼 불쾌한 것도 없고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 경찰이 신고를 했고요. 그 수십만 원의 비용을 내고 오물을 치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수십만 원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그것까지는 좀, 예.
네. 하여튼 뭐 아니지, 냄새 빼고 하는데 돈은 들었겠죠. 뭐. 근데 이제 경찰이 아마 CCTV를 분석해가지고 이 여성을 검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이 용변이 급해서 그랬다는데 내가 봐도 급한 건 맞아요. 얼마나 급하면 거기다 차 대놓고 그 인형 뽑기 방에 들어가서 하셨겠어요. 근데 거기까지는 그러면 길바닥에서 할 수는 없으니까 이해는 가요. 그럼 치웠어야죠.
그렇죠. 예.
어? 본인이 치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교수님 좀 말씀드리는 게 이제 저도 이제 그 지방에 가다가 가끔 이제 소변이 좀 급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편의점에 가요.
편의점 가면 되잖아.
가가지고 제가 선생님 정말 죄송한데 화장실 써야 되는데 음료수 하나만 사가지고 가겠다 그러면 키를 줘요. 그럼 제가 이제 화장실 쓰고 하고 죄송합니다. 아우, 죄송할 거 아니라고 그냥 잘 쓰시고 가는데 이렇게 얘기 듣는 경우 있거든요. 그렇게 박하지 않아요.
주유소 가도 되고.
예, 주유소 같은 데도 뭐라 안 하시고. 예, 그러니까 화장실 가려면 충분히 갈 수 있는데 이거는 다분히 조금
설사를 하지 않았을까요?
아니 그래 연맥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설사는 제어가 안 되니까.
아우, 참 큰일이지.
하여튼 아니 이 여성분이 급한 사정은 이해는 가는데 그 급한 사정 이후에 해결을 하고 난 이후에 이 사람의 어떤 처신은 상당히 문제 있습니다.
네. 그 해결했어야죠. 예. 도망가면, 예.
그러니까 이 경우는 근데 이거 무슨 죄를 처벌하나?
도망가면 어떻게. 업무방해 안 될까요, 교수님? 업무가 안 되잖아요. 영업이. 거기다 응가를 하는데 누가 인형 뽑으러 가요?
애매하네. 그렇죠.
식당에 오물 투척한 것도 그거 적용되잖아요, 교수님.
물론 그렇죠. 재물손괴는 아니고 이거는.
네. 업무방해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사견으로.
왜 그러면 제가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옆집에 그 뭐야 식당이 너무 잘 되니까 열받아갖고 지 죽은 사철 두 개 다 갖다 집어넣어갖고 예.
<laughs> 업무방해. 아니, 그거는 업무방해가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것도 되죠. 인형뽑기방 누가 들어가요?
근데 업무방해도 이제 고의성이라는 부분이 있으지.
이게 고의성이죠. 인형 뽑기집 알고 들어가는데.
이거는 영업을 방해하고자 하는 그 어떤 그 고의가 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모든 범죄에는 고의성이 일단은 작용하거든요.
예.
그래서 업무방해를 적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예.
고의성이 작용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렇다고 뭘 부시지 않았으니까 재물손괴죄도 애매하고 <laughs> 그 공기오염 내지 글쎄 하여튼 뭐 반성 많이 해야 돼요.
오염시키는 것도 요즘은 부시는 걸로 생각하잖아요. 예. 아니 근데 반성 많이 하셔야 돼요. 이거. 예, 예. 예.
좀
반성 많이 하셔야 돼요. 남의 가게 이게 뭐야 이게.
별 이거 한동안 요번 주에 좀 시끄러웠었어요.
예. 이게 남녀의 문제가 아니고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얘기.